네, 안녕하십니까. 비밀 무기 채널입니다. 지난 6월 10일 폴란드 제18기 개화사단에 K9 자주포가 도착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제18기 개화사단은 공식 트위터에 K9 자주포 도착 사실을 알리면서 이는 방어 잠재력을 강화하는 중요한 요소로 장거리에서 목표물을 정확하게 파괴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를 보고 한국 방산 소식을 가장 빠르게 알리는 일본의 군사 전문가 하크메이스는 엄청나다를 외쳤습니다. 폴란드 군사매체 디펜스24는 이 소식을 전달하면서 제18기 개화사단 중에서 숲으로 이뤄진 노아덴바에 있는 제18포병대대에 배치된다고 했습니다. 한국은 폴란드와 K9 자주포 212문에 대해서 우선 계약을 체결하고 지난해 말까지 66문을 인도했는데 이번에 인도된 것은 수십 대 정도로 추측되었습니다. 폴란드는 최전방에 위치한 제16기 개화사단에는 기동성이 뛰어난 K2 전차를 배치하고 수도 바르샤바를 지키는 제18기 개화사단에는 M1A1 에이브람스 전차를 배치했습니다. 이제 18기 개화사단에 K9 자주포가 추가로 도입되면서 장거리 적에 대한 정밀한 공격까지 가능해져 에이브람스와 함께 완벽한 진용을 구축하려 하고 있습니다. 지금 폴란드의 K9 자주포가 인도되는 과정은 유럽은 물론 전 세계에 알려지면서 큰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해 1월까지 폴란드의 K9 자주포의 초도 물량 48문을 인도한 바 있습니다. K9AL 자주포 24문의 첫 번째 배치는 2022년 12월 12일 폴란드 수바우키주 벵고제보의 제11 마수리아 포병연대에 전달됐습니다. 1차분인 24문의 K9 자주포는 폴란드의 긴급한 요청에 따라 2022년 8월 1차 실행계약 체결 이후 불과 2개월 만에 출하됐는데 유럽 국가들 모두가 납기 속도에 놀란 바 있습니다. 이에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며 전력 공백이 발생한 폴란드는 K9 사주포로 재빨리 장비를 보완할 수 있게 됐고 주변국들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또한 2차분 12문은 지난해 2월 폴란드 제14 기갑사단에 공급됐고 이어 3차분 12문이 폴란드 제1 마수리아 포병 여단에 배치됐습니다. 지난해 12월 인도된 4차분 18문이 인도되어 총 66문이 실전 배치되었습니다. 여기에 추가해 이번에 인도한 것은 5차분 수십 대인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폴란드는 계약하고 2년 만에 80에서 90대에 달하는 K9 자주포를 받게 된 셈입니다. 지금 이 속도가 유럽의 많은 국가들이 독일, 프랑스, 영국 등 EU 내내 방산선진국들의 압박에도 한국산 무기들의 탐을 내고 용기를 내서 도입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이미 54문 도입을 결정한 루마니아와 K9 자주포 도입을 고려하는 슬로바키아 등의 유럽 국가들은 폴란드에 빠르게 인도되는 K9 자주포, K2 전차, FA-50 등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산 무기를 계약하고 총알 배송을 받은 폴란드와 달리 지금 독일과 프랑스의 무기를 주문한 국가들은 극단적으로 비코되고 있습니다. 최근 독일 라인메탈이 K-9 자주포의 경쟁자 PzH 2000 자주포 생산을 재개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폴란드 디펜스 24는 폴란드의 K-9 자주포 수신대가 추가 인도가 된 10일 독일 자주포 생산 시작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독일군과 우크라이나의 신규 주문으로 인해 공장이 다시 생산에 들어갔다고 알리면서 이 자주포는 2025에서 2030년에 인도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되고 독일군은 우크라이나로 이전된 14대를 보충하기 위해 12대 정도를 주문했는데 이제야 생산이 시작되었고 납품도 내년에 시작되어 2030년까지 받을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불과 주문한 지 두 달 만에 24대의 K-9 자주포를 받은 폴란드는 웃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왜 최초로 K-9 자주포가 도착했을 당시에 폴란드 대통령과 국방장관 등이 모두 나와서 환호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의 경제 전문 매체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독일 라인메탈이 이제 생산을 시작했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한국이 지금 얼마나 빨리 무기를 만들고 있는지 경탄하며 다른 국가들과 비교했습니다. 비즈니스 인사이더가 내세운 기사의 제목은 한때 공룡으로 여겨졌던 한국의 무기회사가 이제 서구 경쟁사보다 두 배나 빠른 속도로 곡사포를 생산하고 있다였습니다. 이 매체는 블룸버그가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대당 350만 달러에 약 6개월 만에 K-9 자주포를 제작할 수 있다고 보도했다며 이는 경쟁사보다 2에서 3배 빠른 것으로 추정된다고 했습니다. 이에 비해 프랑스 공급업체인 넥스터는 카이사르 자주포를 납품하는데 약 30개월이 걸릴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미국은 영국 회사인 BAE Systems가 제작한 M777 곡사포를 사용하는데 이 회사는 새로운 미 육군 주문을 위해 포병 플랫폼의 생산을 이제야 재개하며 내년에야 초도 물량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서방의 군수공장들은 재료 조달과 같은 다른 요인으로 인해 추가 시간이 소요될 수 있다고 하면서 일사천리로 무기들을 뽑아내는 한국과는 큰 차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블룸버그는 한화의 장점은 계속 운영해온 간소화된 생산 프로세스에서 비롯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창원에 있는 한화 공장 근로자들은 러시아의 침공 이후 세 차례 생산을 확대한 사실을 전했습니다. 또한 한화 공장은 야근과 주말 근무까지 돌리면서 실제 서구의 방산업체들과 생산 속도는 2-3배가 아니라 최소 5배 이상 차이가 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매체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손재일 대표와의 인터뷰에서 우리는 미들급, 자주포, 장갑차, 탱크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이 분야에서 우리는 이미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말한 사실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군사연구원이 이런 종류의 무기는 록히드마틴과 보잉이 하지 않는 일이라고 한 발언을 덧붙였습니다. 일각에서 한국의 무기 수출이 많아지면서 미국이 견제하는 게 아니냐고 하지만 지금 미국은 한국의 방산산업 성장과 수출 증가에 반가워하고 있습니다. 반가워하는 정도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돕고 있습니다. 지난 6월 8일 미국 매체 더 디플로맷은 라틴 아메리카에서 중국과 러시아의 무기 판매에 대응하는 한국의 역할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최근 에콰도르에서 새로 선출된 다니엘 노보아 대통령은 잔혹한 국내 범죄 조직을 소탕하겠다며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중고장비에 의존하는 군대를 강화시키기로 했습니다. 이에 에콰도르는 2억 달러 상당의 새로운 미국 무기와 교환하겠다면서 다양한 러시아 및 구소련 무기를 미국에 팔겠다고 했습니다. 미국에게 팔아서 우크라이나에 즉각 군사적 지원이 가능하게 하고 그 대가로 자신들은 미국의 새로운 무기를 받으려는 목적이었습니다. 이것은 당시 윈윈 전략으로 보였지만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미국의 군사장비는 장비 배송과 적체로 인해 어려움이 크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납기 지연뿐만 아니라 너무 비싸기 때문에 덜 정교하지만 빠르고 저렴하게 제공하는 러시아와 중국의 경쟁업체들을 이길 수 없다고 했습니다. 최근 러시아가 전쟁으로 라틴 아메리카 무기시장에서 영향력이 감소하면서 중국이 이 점유율을 상당히 차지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입장에서는 라틴 아메리카 무기시장에서 러시아의 영향력을 약화시키고 중국의 진출을 억제하려는 데 성공하려면 파트너를 참여시켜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한국이라고 했습니다. 중국이 제 아무리 저가 공세와 신속한 납품으로 라틴 아메리카 국가들을 설득하려 해도 품질이 훨씬 우수하고 더 빠르게 납품이 가능한 한국산 무기들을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한국이란 존재가 지금 중국과 러시아에게 빼앗길 수 있는 시장을 막아낼 수 있다며 믿음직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한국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일정에 맞춰 고품질 군사 무기를 제공하는 것으로 명성이 높아지면서 미국의 핵심 동맹국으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